안녕하세요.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랜타 집의 신 우주 최강 에이전트 써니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요, 어, 삼 년 된 집인데요. staging을 집주인께서 너무 이쁘게 하셔서 model home이 아니지만 model home 같은 그런 집 소개하려고 나왔어요. 제가 지금, 어, flex room이라고 그러죠. home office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이쁘게 테이블을 하셨는데요. 제가 이 테이블을 보니까 이게 사실은 아이케아 테이블이에요. 이게 아이케아에서 백구십구 불이라는 테이블인데 이분이 너무 색깔을 맞춰서 여기 우에를요, 다리랑 이렇게 칠하, 칠하신 거예요. 여러분도 가구 같은 거 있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칠하시면요, 이 분위기랑 딱 맞게 이렇게 됩니다. 요것도 이제 아시겠지만 아이케아에서 이백구십구 불짜리 하는 책장이죠. 이렇게 되셔가지고 이렇게 책장도 마치 이렇게 빌트인은 아니지만 빌트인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밑에다가는 서류 같은 거 놓고 위에는 이렇게 데코레이션 하면 이쁘겠죠. 어떠세요, 여러분? 그다음 여기에 이제 블라인드가 돼 있고요. 그다음 여기 집이, 어, 집주인이 참 마음을 쓴 게 있잖아요. 이게 그냥 데코레이션 커튼이 아니라 이렇게 다 가는 커튼입니다. 그래서 완전히 이렇게 가는 거. 이게 돈 드는데 커튼하고 커튼봉 잘 해두셨어요. 오피스답게 이렇게 French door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요, 현관 앞으로 나왔어요. 이제 현관 앞에 있다 보면 대부분 flex room이면 dining이잖아요. 근데 요 집이요, 구조가 참 재밌어요. 따라와 보세요. 이쪽에 이렇게 돼 있어서 요 flex room 옆으로 dining을 이렇게 만드셨어요. 만든 게 아니라 builder plan이죠. 자, 이렇게 하셨어요. dining이 이렇게 있다 보니까 지금 여기는 지금, 어, 여덟 석이지만 사실은 훨씬 더 extension에서 자리도 할 수 있지만 이쪽에 이렇게 window도 돼 있고요. 좀 독특한 구조지만 이쁘죠? 이런 구조 아마 보셨을 거예요. 이쁩니다. 그러니까 이제 living dining 이렇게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세로로 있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제가 이쪽으로 이제 먼저 kitchen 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에요.
이쪽에 two car garage입니다. 제가 이제 garage로 오면, 나오면요, 이쪽에 이제 food pantry가 있는데 food pantry가 상당히 큽니다. 한번 비춰주세요. 이 집은 이사 나가셨고요. 현재 staging만 돼 있는 집이에요. 이쪽에 있으면서 양쪽에 또 이렇게 coat rack하고 이렇게 storage가 있어요. 근데 사실 이거 문 열고 이런 거 귀찮잖아요. 이렇게 하는 거. 그래서 저희 손님 중에 한 분이 여기를 트시고 barn door를 하신 분이 있는데 참 이뻤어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garage에서 들어오면요, kitchen이에요. 이 집이 이제 디귿자 kitchen이죠. 디귿자 kitchen인데 재밌는 게요, 여기가 정말 각을 잰 듯한 <laughs> square island예요. Square 딱 island죠. 요즘에 직사각형인데 여기는 square island고요. 앞뒤에 캐비넷을 다 장착했어요. 장착해서 사실은 여기에다 그냥 요리 준비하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 거로 좋을 것 같아요. 요리 준비대로요. 따로 저 옆에서 하지 마시고 여기서 냉장고에서 뭐 꺼내서 바로 준비하시고, 또 여기에 다 네 군데가 다 캐비넷으로 밑에가 꽉 찼기 때문에 storage 공간도 충분합니다. 요 냉장고 있으시고 요 캐비넷이요, 이쪽까지 다 쫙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좋아하는 원통자 싱크입니다. 여기 하시면서 window로 바깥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게 appliance가 다 new예요. 사실은 삼 년밖에 안 됐기도 했지만 이 집에서 사람이 살질 않아서 완전 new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breakfast area죠. 사실 어떤 분은 breakfast area를 굳이 둘 필요 있냐 그러시는 분이 있는데 어차피 여기가 자리니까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어, 써니가 항상 좋아하는, 뛰어다니죠. 제가 이렇게 <laughs> 뛰어다니는 <laughs> 여러분 어, family room이죠. 근데 이 집이 독특한 거 발견하셨어요? 대부분 요런 데 있잖아요. 벽난로 있잖아요. Fireplace. 근데 이 집이 삼 년 된 집인데요. 지으실 때 builder가요, fireplace를 옵션으로 넣었어요. 그래서 저희 이제 손님께서는 사실 fireplace 안 떼는 분이 많으니까 넣지 않으셨어. 그 대신에 여기 한 벽이요, 이렇게 데코레이션 이렇게 해놓으니까 너무 이쁘잖아요. 그죠? 사실 저도 fireplace 자주 떼는 편이 아니시고 한국 분들은 사실 fireplace 필요 없다 그런 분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렇게 한쪽은 그냥 벽으로 이용할 수 있게 해놓으셨어요. 이 집이 이제 나가시고 staging을 해놓다 보니까 modular home 가구같이 너무 깨끗하고 이쁘죠? 이쪽도 커튼으로 블라인드랑 커튼을 다 갈 수 있게 이렇게 해놨잖아요. 잘하셨죠? 여러분 잘하셨어요. 요 커튼 어떠세요? 요 커튼도 어 제가 좋아하는 아이키아 삼십구 불 구십구 전에 세또 세또 세또입니다. <laughs> 자, 이제 거실이 이렇게 됐고요. 제가 이 집을 이 층으로 올라갈 텐데요. 이 집이요, almost 삼천 square feet입니다. 그래서 이 층에 대부분 방이 네 개, 화장실 두 개 반이잖아요. 여기는 방이 네 개, 화장실이 세 개 반입니다. 따라오세요.
여러분, 제가 이제 올라왔습니다. 제가 어디부터 갈까요? 이쪽에 왼편에요. 방이 하나 있어요. 근데 방이 작지 않은 방입니다. 작지 않고요. 삼 년 되다 보니까 커튼도 좋고 저기 옷방 있고요. 여기다 다 이렇게 커튼하고 안에 안감까지 넣으셔서 집이 좀 더 코지해 보여요. 제가 다음 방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가시면 여기에 있잖아요. 이 두 방이 쓸 수 있는 Jack and Jill이 있어요. 근데 Jack and Jill이 있잖아요. 좋은 게 뭐냐면 여기가 이렇게 넓게 돼 있어. 넓게 돼 있고 이렇게 서랍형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 잡동사니 넣기도 좋지만 어, 여기 넓은 거 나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 셀러분이요. 어, 뭐라 그러죠? 이거 샤워 부스를 대신하셨는데 샤워 부스 이렇게 들어올 수 있게 하셨어요. 이거 사용하시다 보면 겁나 편해요. 이 도어만 사실은 천 불이 넘습니다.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제가 다음 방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처음에 같은 방하고 요 방이 사용하시는 거죠? 여기가 사실 garage 위에 방인데요. 요 방도 역시 커튼을 하셨고 장점은요, 옷방이 두 개라는 겁니다. 웬일이다니, 그죠? 옷방이 두 개고요. 그래서 사용하시기가 좋습니다. 제가 또 다른 방으로 가볼게요. 다른 방은요, 여기를 지나야 돼요. 여기를 지나셔서 여기를 지나면 여기에, 여기가 사실 스퀘어 피트이 큰 이유가요, 또 하나가 뭐냐면 요렇게 요런 공간도 있어요. sitting 공간이 있어서 여기서 앉아서 어, 뭐 면담을 할 수 있죠. 요즘에 어떠니, 사는 거 <laughs> 괜찮니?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고 대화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런 공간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 공간을 통해서 이쪽에 방이 있어요. 요 방이 사실은 요 방도 이 칭찬하는 이 셀러분 여기도 이렇게 커튼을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너무 괜찮죠? 사실 이 커튼을 블라인드만 해서 안 해도 되는데 커튼을 하시면요, 데코레이션 효과도 있으면서 집이 살짝 코지해 보이고 고급스럽답니다. 옷방이 있고요. 제가 이제 대망의 안방을 가보겠습니다. 안방 가기 전에 <laughs> 잠깐 들려야겠네. 여기에 또 화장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방이 또 단독으로 쓰는 거죠. 여기 연결되는 도어도 있어요. 요 방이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샤워 부스가 아니라 이제 빌더가 한 그냥 샤워 욕조에다가 요 타일 한 건 뭐라고? 업그레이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셨어요. 여기도 있잖아요. 싱크만 이렇게 작게 있지 않고 여기 넓게 돼 있어서 이거 참 칭찬합니다. 그죠? 칭찬해, 칭찬해. 자, 이제 안방에 가볼게요. 안방에 이제 가기 전에 세탁실이 있는데요. 세탁실도 겁나 커요. 여기가. 사실 옛날에 어려울 때는 이 정도 방에서 몇 명이 잠도 잤잖아요, 여러분. <laughs> 저는 그랬거든요. 세탁실 크죠? 세탁실이 이렇게 큰데 여기에다 이제 공간에다가요, 다림질판 두시면요 참 좋아요. 다림질판 두고 위에다 이제 다리 옷들 넣으면은 참 유용하게 이 공간 쓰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이제 그러면 대망의 안방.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 제가 드럼을 좀 쳐요. 뜨그뜨그땅, 뜨그뜨그땅. 자, 안방인데요. 이분이요, 이제 staging도 아름답게 잘했어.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니트야, 니트, 니트. 자, 이렇게, 이렇게 staging 하셨는데요. 쿠션 이렇게 놓으니까 좀 집이 cozy해 보이죠? 이뻐요. 그렇게 크지도 않으면서 전 요 정도의 안방이 좋아요. 사실은. 안방에서 잠만 자거든. 근데 너무 크고 그 공간이 많다 보면 오히려 다른 공간이 작아져서 waste 되는 경우가 좀 있어요. 안방은 이렇게 살짝 천장도 tray ceiling으로 장식하셨고요. 여기도 역시 이렇게 커튼 처리했습니다. 제가 칭찬하는 거, 어우, 나는 욕실도 딱 마음에 들어. 사실 겨울에 있잖아요. 여러분도 생활해 보셨으면 알겠지만 욕실이 너무 크잖아요. 그러면 샤워하고 너무 춥다. 요 정도 사이즈가 사실은 좋아요. 근데 괜히 넓은 집 조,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요 정도 사이즈가 제가 살아보니까 좋더라고요. 여기 딱 정사각형, 아까 아일랜드처럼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샤워하시고 여기 샴푸 놓고 body 제품 놓고, 그죠? 남자들 뭐 shaving 로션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처리한 거 칭찬합니다. 써니유의 특급 칭찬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요즘에 욕조가 없는 경우가 많은데 그래도 여기는 욕조도 같이 뺐어요. 그래서 뭐 이불 빨래 하시거나 아니면은 오, 때밀이 하실 때 이용합니다. 여러분, 근데 좋은 것도 뭔지 아세요? 여러분 깜짝 놀라실 거예요. 사실 옷방이 여기 있어요. 사실 옷장이 있잖아요. 작지 않은데 사실은 욕조 안에 옷방인 데가 많잖아요. 저희 집도 그래요. 근데 그러면요, 좋은 옷들이 상한대요. 근데 저는 몰랐어요. 근데 어떤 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원단이 상하고 어, 옷이 조금 가라앉는다고 하더라고요. 이 집 어떠세요? 여러분, 제가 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 제가요 너무 이 집이 이뻐서 잠깐 나왔어요. 잠깐 나왔는데 자랑해 드리려고. 이 앞에 보시면요, 대부분 여기 조그맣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넓게 뒤를 다 커버할 만큼 이 돌덩어리를 까셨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아, 그죠? 습한 기운도 전혀 집 안으로 들어오지도 않고요. 또 좋은 건 이 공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여기다가 또 이렇게 벽돌로 fire, fireplace 해놓으셨어요. 어, fireplace 맞습니다. 여기서 군고구마 있잖아요. 난 군고구마 그렇게 맛있더라고 요즘에. 근데 여기다 꼭 여기다 구워야 돼. 오븐보다 훨씬 맛있어. 군고구마나 머시멜로 구워서 애들하고 좋은 시간 갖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 집에서 제가 이제 이게 뒤에도 잔디 관리가 되게 잘 돼 있고 펜스 돼 있거든요. 좋은 거는 여기에 지금 아직 이 cover porch 같은 거 없잖아요. 근데 여기에 충분히 cover porch half 만드시고 half는 오픈 이렇게 해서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쪽하고 private 안 하다고 궁시렁 대시는 분 있죠. 궁시렁 궁시렁. 거기 가까이에다가요, 잘 자라는 소나무 몇 개 심었잖아요. 그러면 private 해준다고요. 이런 집 너무 괜찮아요. 여러분 궁금하신 거 있으면 anytime call me. 여러분 이 집 어떠세요? 얼마면 가져가시겠어요? 여러분 이 집은요, 정말 장점은요, 팔십오 번에 백십팔 번에서 five minutes, just five minutes입니다. Just five minutes. 그리고 너무 좋은 게 있잖아요. 바로 집 앞쪽으로 gas station이 있어서 아침에 출근할 때 어, 어떡하지? 가스가 없어! 그럴 때 바로 들러서 가스를 왕 <laughs> fully full tank에서 가실 수 있고요. Highway가 바로 있어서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뒤가 팡팡하니 펜스되어 있고 너무 좋아요. 겁나 좋습니다. 그리고 삼천 square feet이 살짝 모자라는 이천구백오십삼 square feet이고요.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반이고요. 정말 좋은 거 뭔지 아세요, 여러분? 옆집이 없어. 옆집이 없어서요. 어떻게 보면 private해요. 그래서 좋고요. 그럼 제가 또 좋다고 느낀 것 중에 하나면, 하나가 뭐냐면요. 이 집이요. 삼 년이에요. Just three years old. 아직 이제 아장아장 걸을 나이에 new 집보다 더 좋은 집이고요. 블라인드하고 그 커튼 drapery가 다 돼 있어서 여러분이 그냥 move in 들어오시면 됩니다. 언제요? Right now. 지금 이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전화 주시고요. 써니유는 여러분의 언제든 전화하셔도 welcome 하고 전화를 받을 수 있으니까 전화 주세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은 마음입니다. 애틀란타 집의 신, 집신 써니유입니다. 감사합니다. Bye. See you later.